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전덕재입니다.
요즘 계속 촬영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너무 안 좋은 집만 보여주시잖아요.
네. 요즘에?
뭐 요즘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고, 제가 봐도 좀 들어가고 싶은 집을 보여줘야 구독자님들도 봤을 때 좀 좋아할 것도 같고, 누가 봐도 들어가고 싶다, 삶의 목표점이 될 만한 곳을 좀 보여주시면 안 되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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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힐스테이트.
어, 아파트인 거예요 그러면?
오피스텔인데요. 말 안 하면 오피스텔인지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요새는 오피스텔 아파트처럼 짓는단 말이지. 그래서 아파텔이라고 해, 사람들이.
아, 오피스텔이랑 아파트랑 섞어서.
음, 음. 섞는 건 아닌데 사람들이 그냥 만들어낸 단어긴 한데 아파트랑 구분이 안 돼요, 요새는.
근데 들어가기 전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이 문은 뭐예요?
비상구.
엥? 이...
여기 위에 샷다 있지?
네.
불나면 샷다 내려간다고.
되게 쓸데없는 문이 하나 있길래.
어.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일 층에 음식물 이런 거 있죠? 쾌적하잖아.
근데 이거 아파트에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음.
아, 맘스테이션?
맘스테이션. 음. 여기서 이제 애들 하원과 엄마들이 이제 저기서 에어컨 틀어놓고 겨울에는 히터 틀어놓고 애들 그 셔틀버스 기다리는 거지.
진짜 약간 구조도 단지라고 하나요, 이게?
그렇지, 단지지. 진짜 내가 하는 일.
본업!
이 물건도 그렇고 거래 유형도 그렇고 다 이거 내가 하는 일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전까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거고 이거 이제 진짜 내가 하는 거지.
전월세보다는 아파트랑 오피스텔 이쪽이 너무
그래서 매매가 일단 비중이 많죠. 네, 임대차보다는 비중이 훨씬 많지 내가.
돈 많은 손님만 맞이하시네요?
아이, 그게 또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쾌적하지 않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딱 봐도.
와, 진짜 아파트 같다.
음. 무채색과 초록색의 그 그거.
첫 입주예요?
첫 입주는 아니고 두 번째 입주. 방 세 개, 두 개.
화장실 두 개?
여기는 이제 그게 있어요. 테라스.
이걸 테라스라고 해요?
테라스.
아,
아파트하고 오피스텔하고 뭐가 다르냐? 베란다가 없습니다.
전 그럼 그것도 궁금해요. 테라스랑 베란다랑은 뭐가 다른 거예요?
건축법에 따르면 지붕의 차이와 그 면적의 차이가 또 있어요. 이거 깊게 들어가면 좀 머리 아파. 음, 음.
어쨌든 베란다가 더 큰 거다, 가볍게.
일단 그렇게 가볍게 보시면 돼요.
그럼 발코니는 뭐예요?
발코니, 이거 세 개가 중개사 문제거든요. 이거 세 개는 그 오늘 부동산 블로그에 가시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아, 아, 과거의 나에게 떠넘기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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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방 화장실 있죠? 음, 음.
딱 봐도 좋아요. 깔끔해.
여기서 씻으면은 씻을맛 나잖아. 그 다음에 이거 손끼임 방지.
어, 요즘은 다 나오나 봐요.
어, 무조건이지. 여기는 그거 가운.
뭐,
여기는 뭘까?
어, 팬티, 수건?
수건?
뭐, 뭔데요?
모르겠어 나도.
네?
여기는 나 같으면은 차키.
아, 거기다가 굳이? 문이 여기 있는데? 일단 있으니까 뭐라도 걸고 봐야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그 실외기실. 에어컨이 여기 네 대가 기본입니다.
근데 그것도 돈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상이었어요. 그래서 전 세대가 다 있고 안방장.
좋다.
그래서 안방장.
아,
이거 그거 뭐야? 또봉산. 다 있었어요.
아, 좋네.
여기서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박수 두 번 쳐지면은 모션으로 커튼 열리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침대를 하나 갖다 놔. 그럼 일어나서 이제 기지개 한번 딱 필 거 아니야. 이게 피고 박수 두 번.
하면 이제 커튼이 징.
어, 근데 그거는 내가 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스스로 하는 거지. 일단 여기 이제 거실, 티비.
에어컨 위에 있고. 어, 아, 요즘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신축이니까 무타공을 많이 하신단 말이지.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걸어서 예쁘게 할 수 있을 거야.
음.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견적까지 내주세요?
어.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놀이터가 조그맣게 하나 있고.
아, 그러네.
음.
이쪽에 있구나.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오피스텔은 놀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파텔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건 놀이터. 그래서 여기는 이제 두 칸이죠. 하나는 냉장고, 하나는 김치 냉장고.
네, 맞아요.
이거 세탁기, 밑에 세탁기, 위에 건조기를 많이 썼거든. 근데 요새 바뀌었어.
하나로 나온다며요.
삼성에서 하나로 나와 요새.
그니까.
존나 비싸. <laughs> 주변에 삼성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죠?
네네.
삼성 임직원 샵이 있습니다, 따로.
아, 맞아요. 그 할인되는 거.
거기 가면 어, 거기는 이제 인터넷 최저가보다 조금 더 싸니까 그런 거 이용하시면 조금 싸게 살 수 있다.
네네네. 임직원을 구해야겠네요.
임직원 하나 주변에 찾아야지. 그 다음에 이거 있어요.
디엠비인가요?
네, 이런 거 디엠비. <laughs> 이거 언제적 디엠비지? 유튜브랑 뭐 문 열어주고 경비 아저씨 뭐 이런 거 호출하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아, 오,
여기서 유튜브 틀어가지고 백종원의 요리 비책 뭐 이런 거 틀어놓고 같이 보면서 하는 거야.
네.
요리 뚝딱뚝딱. 여기는 이제 그 수납장.
엄청 넓게 있네요. 여기는 뭐 조미료를 넣었나요?
여기가 햇반과 참치 라면의 자리지. 근데 여기는 청소기고, 여기 이제 코드제로 딱 갖다 놓으시면 되고.
오,
여긴 뭘까?
거기는 액자나 스태츄, 동상, 성모 마,
응? 이게 자꾸 지난번부터 자꾸 낮게 영어를 자꾸 쓰는데 <laughs> 여기는 그겁니다.
성모 마리아상 이런 거.
술.
아, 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지난주에서 작은 방 재밌었어.
네.
작은 방, 작은 방, 작은 방 재밌었어.
아, 그죠. 그죠. 아, 아, 지금 본인이 재밌다고 지금.
응. 어, 샤시가 신축 아파트는 보시면은 손잡이 있는 데만 열려.
네, 네.
아래는 안 열린다는 소리야.
채광을 위해서 밑에 튀어놓은 정도구나.
그렇지, 그렇지.
환기는 위로 하고.
음, 열리면 사실 위험해. 그 다음에 거실.
거실? 엥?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아, 거실 화장실. 네네네. 욕조가 있고.
음, 여기다가 그거 놓으면 돼.
네.
수건.
그쵸. 그 누가 봐도 수건 넣는 자리예요.
음. 여기 수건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거 여기다 수건 놔야 되겠다.
네.
다이소 가면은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 박스 길쭉한 거 있어.
네.
두 개 놓고 빤스 딱.
네. 아, 빤스를 화장실에 두시는 편이에요?
빤스는 화장실에 있어야지.
아, 그래요?
음.
왜?
그 덜렁이로 나올 수 없잖아.
아, 저 혼자 살아서 지금 알았어요.
덜렁이로 나옵니까?
저 혼자 사니까.
좀 개치다 이거는. 근데
어, 근데 딱히 구독자님들이 바랄 만한 정보는 아니긴 하다.
음, 음. 드라이기, 휴지, 맨 위에 휴지.
네, 드라이기 좋다. 휴지. 그쵸, 그쵸, 그쵸.
네. 휴... 이런 거 디테일이거든. 얘가 왜 이게 홈이 안 맞을까?
아, 지금 잠깐만요. 중개사님 이거 말해서 이 집 안 팔린다, 내가 볼 때. 이거 신경 쓰여요.
이거 신경 쓰여.
네, 말해서 신경 쓰여요. 원래 몰랐을 텐데.
비밀이야. 그래서 몇 호인지 비밀이야. 그래서 안 말해줄 거야, 몇 호인지.
<laughs>
그래서 여기도 작은 방.
잠깐만.
신축 가면은 벽지에 이런 거 있어.
어?
뭐라고 써있어?
방염?
방염이라고 써있어. 불에 안 탄다는 얘기.
안 탄다고요?
불에 안 탄다.
어떻게 안 타요? 아예 안 타요?
안 탄다.
절대로?
절대.
너무 극단적이야.
아니, 극단적이라니요. <laughs>
방염 소재로 되어 있는 벽지다.
어...
오피스텔 이렇게 높기 때문에 화재에 엄청나게 취약하단 말이야. 요거 스티커 띄면 안 됩니다.
뛰면 불법인가요?
띄면 안 돼요. 위반인지 모르겠는데
뛰면 이제 소방관님이 아무데로나 막 들어오시는 거잖아요.
소방관이 이제 여, 어, 여기로 들어와도 되나 안 되나 이렇게 갈등하는 거지.
홍길동처럼. 고민을 하시는 거야. 아, 망설이시겠구나.
음, 망설이는 순간이 늦는 거지.
그쵸, 그쵸. 근데 괜찮지 않아요? 이거 방염 벽지인데?
아니지. 불이 나고 있으면 방염이든 나발이든 일단 가스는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탁 타고 이렇게 탁 깨고 들어오는 거잖아.
네. <laughs> 좋아요. 뭐 좋은 집 보여주려고 왔으니까 딱 봐도 대놓고 좋은데 이제 그럼 뭐가 중요하죠?
그렇지? 음. 가격이 이제 중요한 거지.
그쵸, 이게 얼마죠?
음, 음. 여기 이제 매매 육억 사천만 원. 왜?
아, 애매하네.
왜 애매하지?
싼 거예요? 싼 건 아니죠.
최저가입니다.
여기가 최저가다?
음.
왜 최저가인데요? 싸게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싸게 나오고 빨리 정리를 하고 싶으신 거지. 부동산이 요새 거래가 멈췄습니다.
아예 멈췄다?
음, 시장이 진짜 스탑됐어.
그거 어떡해요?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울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거 해야 되겠어.
<laughs>
그냥 이제 찌양처럼 어, 식당 가서 막 그런 거 먹고
먹방? 네. 찬반 투표 같은 거 해볼까요? 커뮤니티에?
해볼까?
네.
나는 이제 만약에 순댓국집 갔어. 사장님 순댓국 다섯 그릇 주세요. 지금부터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먹으면서 어떻게 얘기를 꺼내야 돼?
무슨 말이든 하겠죠.
음? 그래서 요새는 집 찾는 것도 좀 빡세고 집 안 찾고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집 좀 찾으세요, 근데.
근데 집이 요새 진짜 없어. 왜냐면은 이동을 안 해, 사람들이. 이동을 해야지 중간에 내가 살짝 딱 찍고 나오는 거잖아. 한 이틀 비었을 때.
그쵸, 그쵸.
근데 앉아서 한번 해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
네.
바로 박살 나더라고. 한 가지 요새 느끼는 거는 그냥 하던 거를 우직하게 밀고 가는 것도 방법인 것 같다. 사실은 어?
뭘 생각하셨어요?
집 찾는 게 좀 빡세니까 어?
무슨 편법을 구해오신 거죠? 뭐야 이게? 구독자 집 구조 그려드립니다.
집 사진을 몇 개 딱 나한테 보내. 그러면은 내가 평면도를 그려줘.
인테리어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 가구 배치나 뭐 이런 것들 사진을 딱 보내면서 형, 나 우리 집이 방 두 개 거실 하나인데 너무 좁은 것 같아. 그럼 그거에 맞춰서 이제 내 생각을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지. 여기다가 침대를 너 이렇게 놓으면 안 돼.
네.
이거 헤드 돌려가지고 반대로 놓든지 아니면 헤드 빼. 컨설팅을 해주는 거지.
해주는 건 좋거든요? 컨텐츠로 삼기에는 살짝 우리가 해주는 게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왜?
뭐라도 좀 하나 넣어주든가 차라리.
응, 응. 내가 헤드 없는 침대?
어. 네.
베네핏을 챙겨달라 이거잖아.
그쵸, 그쵸. 약하다는 거지 지금.
음, 그거는 내가 또 생각을 해가지고 지난번에 달려라 코바 얘기했을 때 댓글 좀 많이 달리더라고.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굿즈를 만들 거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뭐 일단 나쁘진 않아요.
네.
일단 어쨌든 구독자분들이랑 소통을 하려는 거고, 도움을 드리려는 거고, 꿀을 좀 빨려는 거고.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것도 있지.
그죠?
집 찾기가 너무 빡세니까. 그 다음에 구독자의 사연을 읽어준다, 내가.
굳이요?
어, 어, 어?
성시경이세요? 혹시?
이번에 뭐 계약했는데 물 틀었는데 물이 안 나온다, 갑자기.
네.
이럴 때 형 어떻게 해야 돼?
음.
그럼 이제 내가 그 템플릿을 짜줘. 부동산에 이야기할 템플릿과 임대인한테 얘기해야 될 템플릿을 다 짜줘.
아, 그거 아세요? 모든 유튜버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유튜버가 누군지 아세요?
뭐 누...
한문철 씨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그 사람은.
지금 제가 근데 봤는데 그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맞아.
나 사무실에서 하고 싶어. 만들어서라도 한번 해볼까?
만들어서는 안 되지.
왜?
피해자인데?
아, 예시를 들어줄 수 있잖아. 아, 이런 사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아, 네. 아, 그러니까 일단은 혹시라도 있다면은 제가 도움을 드리겠다.
음, 음, 그렇지.
후속 방향의 컨설팅을 해드리겠다.
어, 어. 아니면 또는 뭐 이와 유사한 그것을 알고 싶다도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와 유사한 경험을 해보신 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내가 볼 때 지금 근데 이 영상 여기까지 사람들이 안 봐.
음.
<laughs> 앞에 집 좀 훌렁 보고 나갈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좋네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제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엔딩 멘트가 <laughs> 다른 채널 온 것 같은데 갑자기?
그래서 뭐, 뭐 인생 상담, 고민 상담, 뭐 연애 상담, 법인 투자, 그 다음에 아파트, 내 집 장만, 전월세 임대차, 원투룸, 분양권 뭐 다 할 수 있어 나.
네. 네. 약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게 챗지피티도 보면은 그 파이브가 돼서 이제 박사학위 수준에 왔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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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 컨설팅의 수준은 어느 수준이죠?
여기 컨설팅은 고졸 출신입니다. 선착순 다섯 명은 뭐 주자.
굿즈 같은 거 하나 파서 주시는 방향으로 우리끼리 생각해보죠.
음, 뭐가 좋을까?
그거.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